네, 마틸다의 무대였습니다. 마틸다. 어, 많은 분들이 또 마틸다에게 괴성을 질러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 마세요! 감사합니다. 마틸다. 앞쪽으로 조금만 나와주시고요. 네, 정식으로 마틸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Hello there! Yes, sir! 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네. 마틸다, 우리 또 팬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고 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 분씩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마틸다의 세미입니다.
세미!
네, 안녕하세요. 마틸다의 단아한 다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단, 아.
네, 안녕하세요. 또 하나의 새로운 별 마틸다의 막내 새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새별 씨?
네, 안녕하세요. 마틸다의 리더 해처럼 빛나리 해나입니다.
해나 씨까지. 와, 마틸다도, 어, 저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마틸다. 아니, 제가 좀 자료를 딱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어, 옛날에 그 무대가 떠오르더라고요. 불후의 명곡에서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출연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그때 부르셨던 곡이 이제 봉선화 연정이었죠.
봉선화였죠.
예, 이게 굉장히 오래된 노래예요. 근데 그 무대 자체가, 어, 정말 제 선배님의 노래를 하고, 그리고 그 선배들과 함께하는 무대인데, 어떻게 좀 떨리진 않았어요?
저희가 감사하게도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커다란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저희는 일단 영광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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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너무 떨렸지만 그래도 잘 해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어, 뭐 있는데 소리를 질러요? 네, 마틸다 세미. 아, 마틸다 세미 씨 어디시죠? 네, 세미 씨.
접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오늘 신발은 처음 오셨잖아요. 사실, 어, 신발이 그렇게 쉬운 무대는 아니에요. 어, 분위기도 정말 달라서. 오늘 무대 신발 처음 오셨는데 좀 어떤 느낌인가요?
일단 저희 너무 떨리고요.
네.
그래도 준비 열심히 한 만큼 여러분께 재밌는 시간 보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리다고 얘기했지만 말투에서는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마틸다. 자, 우리 단아 씨가, 어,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그, 아버지께서 또 비타민을 부른 박학기 선생님이시라고, 예.
네, 맞습니다.
어, 비타민. One, two, three. 너는 나의 노래. 뚜뚜뚜뚜.
뚜뚜루뚜뚜뚜뚜 뚜루뚜루뚜뚜뚜 난 깨어나게.
뚜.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어. 어때요? 그, 어릴 때부터 아버지께서 가수시다 보니까 가수 영향을 좀 받았나요, 단아 씨는?
어, 네, 영향을 받지 않을 수는 없죠.
음.
그래서 네, 항상 어, 아빠를 보면서 그렇게 자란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어, 그럼 아버지께서 생각할 때도 사실 이 걸그룹을 활동을 좀 쉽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분명히. 아버지께서 지금 많이 또 응원해주고 계시죠?
네, 근데 처음부터 반대를 하신 적은 전혀 없으셨고요.
아, 그래요?
오히려 더 힘이 되어주시고 더 응원해주시고 계십니다.
음, 아버지께서 또 든든한 힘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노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여름 노래로 돌아오셨어요. 예. Summer Again.
오케이.
이거 어떤 느낌의 노래예요, 좀?
일단 저희 레게를 기반으로 한 이제 새로운 시도를 했어요.
네.
저희가 열심히 이제 레게를 보여주자.
음, 음.
우리 걸그룹으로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자.
네. 네.
하자마자 이제 원더걸스 선배님께서 하루빨리 레게로 완벽하게 돌아오셨어요.
어, 원더걸스 갔다가 그거 밟고 올라가면 되잖아요. 네. 그런 거는 이분들이 또 원더걸스가 좋아요? 아니면 마틸다가 좋아요? 마틸다! 이렇게 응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네, 함께 그렇게 또 많은 분들께 더욱더 멋진 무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또 노래가 나온 김에 어, 또 두 곡을 먼저 또 이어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곡 이어지는 곡 준비하셨죠?
네, 다음 곡은 제시제이의 Bang Bang이라는 곡 준비했거든요.
음. 네.
네, 저희 마틸다만의 느낌으로 새롭게 편곡을 한번 해봤으니까 다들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어지는 무대 마틸다가 부르는 Bang Bang. 여러분 함께 감상하시죠. 마틸다!